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3부가 되어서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2부에서는 엑소시스트라는 뜻과 그런 언어, 그리고 잘못된 무속인들이 겁을 주면서 돈 빼먹는 이야기를 하다가 끝났고요. 이 역술인이나 무속인들은 물론 그 사례자들, 상담자들 점 봐주고 할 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밤늦은 시간이라 제가 좀 목이 좀 잠겼습니다. <clears throat> 상담해 줄 때 안 좋은 게 비치면 미리 조심시키고 알려줄 수는 있지만 겁을 줘서는 안 된다. 겁 주면 안 되죠. 특히 누가 죽는다, 죽는다는 얘기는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죽는다는 얘기는 천지 신령님들이 절대로 안 알려줍니다. 누가 죽는다 안 알려줘요. 근데 그러나 암시는 해줄 수 있어. 아마 이 신기가 있고 직성이 세신 분들은 아마 주변의 가족이나 친척들, 주변 사람들 돌아가시기 전에 꿈으로 아마 비슷한 선언 박는 비슷한 꿈을 꾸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안 좋은 일이 생길 거를 꿈으로 이제 이렇게 선언 받는다 그러죠. 그런 식으로는 알려줄 수는 있겠지만 직접 사람 몸에 실려서 누가 죽는다 어쩐다 그런 얘기를, 사람 죽는 거 그게 천기누설인데 하늘의 이치인데 그거를 막으려고 누가 나와서 알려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고수나 뭐 그런 거는 막아줘야죠. 당연히 사고 날 거 미리 막아줘야죠. 그런 거는 사고 안 나게끔 천지 신령님이 있고 조상님이 있다면 내 자손 사고 안 나게 막아줘야죠. 그게 당연한 이치죠. 아무튼 안 좋은 이야기를 알려줄 수는 있지만 겁을 줘서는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여기 이제 그 김은미 씨 78년 음력으로 1월 21일생 김은미 씨 성격이나 성향이 남자 성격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일단은 이제 재물을 봐야 되는데, 재물은 이렇게 통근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통근이 돼 있어서 이분이 열심히 일만 하면 편재네요. 음양이 같은 거. 오행은 달라. 오행은 다르고 음양이 같은 거. 내가 금이니까 오행이 여기는 목이니까 오행이 달라. 근데 여기도 양기를 가지고 있고 여기도 양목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음양이 같은 거, 내가 극하는 거, 그거를 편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음양이 다른 거, 그거는 정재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을목이 음목이거든요. 이거는 금극목 하는데 을경합금도 되고, 여기는 양이니까 양금, 여기는 을목, 음목, 을목이면서 음적인 목의 기운을 가졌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정재라고 하는 거예요. 정재. 음양이 같은 거, 이거는 편재. 예.
그렇게 보시고, 이 편재가 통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재물복은 일단은 그래도 기둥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김은미 씨. 그래도 좋은 얘기 하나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 돈복이 있다는 거. 그래도 재물복은 있어서 나가서 일을 한다든지 뭔가 활동을 한다든지 할 경우에 돈은 이상하게 안 떨어져요. 돈은 안 떨어지고, 희한하게 돈 떨어지면 어디서 들어오고, 돈이 좀 이렇게 줄어들 때쯤 되면 어디선가 또 돈이 들어오고, 그렇게 이제 돈은 잘 돌아간다. 흐르는 물과 같다. 이 편재성은 돈이 잘 들어와 계속. 대부분 이런 사업가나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 편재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 많아요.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많다. 그리고 뭐 편재성을 가졌다고 해서 꼭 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는 건 아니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볼 때 그렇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목생화에서 또 돌아가네요. 이렇게 목생화, 화생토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 화는 뭐냐면은 관이죠. 관. 관이라는 거는 이 여자한테는 남자, 애인, 뭐 남편 또는 직장운, 명예. 직장운은 있는 거예요. 직장운, 일복, 관운은 있다. 이분이 여잔데도 그래도 남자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고 도전적이고 추진력도 강하고 고집도 좀 세고, 그러니까 어디에 가서 리더십은 발휘할 수 있죠. 그리고 이런 남성적인 기질을 가진 여성들은 학교 다닐 때도 쌈박질을 좀 잘합니다. 쌈박질을 좀 잘해요. 쉽게 말하면 쌈딱, 입 바른 소리도 하고 욕도 잘하고 하니까 순하고 착한 애들은 조금 이제 무서워하죠. 이런 성격들을. 이렇게 좀 싸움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laughs> 싸움을 좋아해, 즐겨. 막 이기는 거 좋아하고 특성 자체가 그렇습니다. 근데 아무튼 관운은 좋습니다. 재물복하고 일복은 있으면 그래도 세 가지 중에서 이렇게 두 가지 정도는 지금 안정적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돈은 계속 들어오고 일자리는 남들에 비해서 좀 쉽게 만들어낼 수 있는 사주 팔자다. 그렇게 지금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전체적인 구성으로 봤을 때는 금극목, 금극목, 뭐 화극금 하니까 이 사주는 좀 신약한 사주죠. 조금 약한 사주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오화하고 인목이 만나서 인옷을 화가 되고요. 이제 화기로 이제 강하게 변질이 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사주들은 조금 이제 신약한 사주에 해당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화기가 좀 강하면서 옆에서 화극금 이렇게 치고 인신충이 충돌이 벌어졌을 때는 이런 사람들은 이제 항상 충돌이 많이 벌어져요. 충돌.
인간 시비 마찰, 운전하면 교통사고가 조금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잘 나타난다. 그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인간 시비 구설, 그런 거 싸움, 다툼, 그리고 운전할 때 사고 안 나게 좀 조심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기가 강하고 화하고 금하고 화극금 이렇게 또 충돌이 되면 이런 사람들은 잘 다칩니다. 골절 같은 거, 잘 부러지는 거, 외상을 잘 이렇게 당합니다. 뭐 어디 피부가 좀 이렇게 찢어진다든지, 뭐 골절이 된다든지, 손가락이 다친다든지 그런 거 조심을 해야 돼요. 건강도 외상을 조심해야 된다. 충격받는 거, 부러지는 거, 그리고 이렇게 충살이 껴있으면 병원에도 자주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수술수가 조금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쉽게 발생이 되는 살을 낀 거예요. 형살, 충살, 이형, 상충살. 그 충살이 껴있어요. 사주에 살낀 여자야. 살낀 분이야. 그렇기 때문에 다치는 거, 부러지는 거, 외상 그런 거를 조심조심해서 살아가셔야지 되고요. 그래도 그나마 이 사주팔자가 약한데 여기 이제 무토가 이 사람은 이제 토생금에서 그나마 약하지만 이 갑목 때문에 좀 무력하게 작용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중심을 잡아주고 좋은 기운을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수호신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토가 수호신 역할을 하게 되고, 토가 수호신 역할이면 이제 화운을 만나줘야 되는데 이분이 운을 보면은 축자해 지금 물숫자의 운을 받았습니다. 물숫자의 운을 받으면은 수생목해서 목기운이 엄청 왕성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초년운은 좀 약하죠. 그 다음에 금생수에서 기운이 빨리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10대, 20대 뭐까지는 운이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분이 20대 초반에 김은미 씨가 21세, 29, 8, 7, 17세부터 운이 매우 안 좋았어요. 17세부터 21세까지가 왜 안 좋았냐. 이 자수가 들어와서 이 오화를 충돌을 싣거든요. 좌우충. 이게 목생화 화생토에서 이 인성의 뿌리가 되는데, 용신, 수호신의 뿌리가 되는데, 이게 희신이 되겠죠. 희신을 충돌을 쳤으니까 17세, 18세, 19, 20, 21세 이때에 매우 안 좋은 일이 생겼었죠. 사람들이랑 시비, 다툼, 마짤, 그 다음에 뭐 병원에 왔다 갔다 한다든지, 그러한 현상이 좀 일어났었다. 매우 좀 답답한, 짜증나는, 재수 없는, 속된 말로 재수 없는 인생을 조금 살아가게 됐다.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이분은 30대 초반까지도 운이 매우 좀 안 좋게 돌아간다고 봐야 돼요. 이분 현재 운세가 43세입니다. 2020년 경자년에 43세가 들어왔는데 30대 초반까지는 안 좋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32세에 경술대운이 들어왔는데, 그나마 이거는 이제 뭐 나랑 뭐 비겁의 운이고 술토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토금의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사주는 살짝 힘을 얻기 시작하죠. 힘이 빠지는 게 아니라 힘을 얻기 시작하고, <clears throat> 인, 오, 술 이렇게 이제 삼합이 되면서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코로나 아닙니다. <clears throat> 삼합이 되면서 이제 화가 발달이 되고 화생토 돌아가니까 또 희신의 역할을 좀 강하게 하게 되고 이 사람이 운을 받게 되는데, 그래도 10대, 20대의 운보다는 30대에 들어오면서 외적인 거, 일적인 부분은 서서히 좋아지기 시작하고 풀리기 시작한다. 그러면 운이 좋아지고 풀리기 시작하면은 이렇게 사주팔자에 재물이 건강하게 잡혀 있을 경우에 운 들어오면 재물운도 사실은 좋아져요. 이럴 때에 뭐 직장을 다니면 승진이 되거나 월급이 올라가거나 뭐 복권 같은 거를 긁으면 조금 쉽게 쉽게 한 번씩 또 걸릴 수도 있고, 복권 같은 게. 아니면 이제 남편이 좀 희한하게 좀 돈도 좀 어디서 좀 잘 이렇게 벌어온다든지, 예, 금전적으로 뭐 필요한 거는 남편이 잘 조달을 해다 준다든지, 어쨌거나 좀 운이 좀 좋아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42세에 들어와서 기유대운이 지금 들어왔는데, 30대도 그럭저럭 10대, 20대의 운보다는 잘 지냈다라는 뜻이고요. 10대, 20대보다는 30대가 괜찮았다. 그리고 30대에서 지금 이제 40대로 들어왔는데 기유대운이거든요. 기유대운도 지금 보면 기토가 들어왔습니다. 정인이죠. 정인. 이거는 편인이었고 무토는 이 사주가 약하기 때문에 토가 들어오면 좋다고 했습니다. 지금 토생금 하니까 42, 3, 4, 5, 6, 46까지는 요 기토대운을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기본 운은 받고 있어서 기본적인 운은 10대, 20대 때보다 안정적이고 좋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1년씩 돌아가는 운에서 볼 때 올해가 경자년입니다. 경자가 들어오면은 어떻게 들어오냐, 이 경자가 경자나 이 영자가 들어오면은 말자, 영자, 숫자, 경자, 이 경자가 이 인연이 왔어. 인연이 경자년이 왔어. 이 나쁜 년이 하죠. 이 경자년이 인연이 들어오면은 <laughs> 죄송합니다. 이 경자년이 왔다니까. 경자년이 와서 어떤 짓을 하느냐, 오화를 칩니다. 이렇게 좌우 춤을. 기본 운이 들어와서 보호를 하고 있고 도움을 주려고 하였으나 이 나쁜 년, 인연, 인연, 나쁜 년 경자년이 와서 이거 희신을 춤을 때리니까 빡 치니까 구설수, 시비수 살짝 들어옵니다. 구설수, 시비수, 그 다음에 이동, 변동, 직장의 변동 아니면 주거지의 변동도 발생이 될 수도 있다. 꼭 주는 건 아닙니다. 줄 수도 있다 이겁니다. 일단은 그런 운이 들어왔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운전하면 사고 안 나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특히 올해 경자년 2년은 아직 안 나갔습니다. 2년이 아주 나쁜 년이 아직은 안 나갔어. 특히 11월 달에 조심해야 됩니다. 11월 달에는 또 뭐냐? 왜 조심해야 되냐? 자월이거든요. 자월. 양력으로 12월 정도 될 겁니다. 요때 또 월운에서 치니까 이때는 좀 몸이 아프든지 아니면 다칠 수 있다든지 짜증나는 일이 발생이 될 수 있으니까 건강조심, 인간조심 해서 넘어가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40대는 무럭무럭 해서 넘어가서 뭐 이게 유대운으로 가도 뭐 크게 충돌되는 건 없습니다. 그러면은 결론은 10대, 20대의 운보다는 또 40대 운은 그럭저럭 잘 넘어갈 수 있는 운이다. 네. 운이 흉측하고 망해서 쫄딱 망해서 시궁창으로 빠지는 그런 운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김은미 씨가 근면하고 성실하게 일만 해주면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 이 정도 운이면. 그 다음에 50대에 들어와서 무신운이 들어오는데 무신운도 마찬가지예요. 괜찮습니다. 52세에서 무토가 들어오는데 52, 3, 4, 5, 6, 56세까지는 괜찮다가 56세까지. 여기 57세부터는 신금이 들어오면 조금 위험하죠. 왜 위험하느냐? 여기 인목하고 이렇게 신금이 들어와서 인목을 또 충돌 나게 됩니다. 사주에서도 충돌 나는데 대운에 와서 또 충돌 나니까 이건 뭐냐? 재물이거든요. 재물. 여기에서 목생화, 화생토 잘 돌아가고 있는 거를 신금이 와서 충돌을 치면은 딱 걸리는 거예요. 자동차가 잘 굴러가다가 갑자기 저도 모르게 퍽 서버리는 거예요. 끼끼끼 끼끼끼 끼끼끼. 예를 들면 이런 현상. 자동차 엔진이 잘 굴러가다가 시동이 잘 안 걸리는 거예요. 끼끼끼 끼끼끼 뭔가가 이제 이런 현상, 비유를 하자면. 그러니까 원활하지 못한 거죠, 이때. 그럼 이렇게 원활하지 못할 때는 돈 나갈 일이나 뭐 건강이 안 좋아진다든지, 나이로 봤을 때 50대 후반이면 이때는 좀 몸수 건강도 조심해야 되죠. 그럼 이제 몸수 건강 쪽으로 예측이 됩니다. 수술수, 수술할 일이나 다칠 일이 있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50대 넘어가면서 보험을 최대한 많이 들어놔야 돼. 이 운을 대비해가지고 수술하고 병원에 볼 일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나이로 봤을 때 내 운명이랑 충돌되거든. 그럼 몸에 이상이 생겨서 나이도 있는 상황이고 분명히 병원에 볼 일이 생겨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미리 대비해야 되겠죠. 50 넘어서 51, 2, 3, 4, 5 정도에는 보험금을 납입을 해서 이때에 들어오면은 잘 혜택을 받으시고, 만약에 수술을 안 한다면 납입된 보험 중에서 일부는 내가 돌려받으니까 적금 들어간 것처럼 타먹을 수 있고, 이렇게 사주 운명을 알면 미리 대비해서 이렇게 피해갈 수도 있는 장점이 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60대, 70대도 보면은 정미 대운이니까 화토 대운이니까 이 사람은 화운이나 토운이 와서 나쁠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60대 운도 괜찮네. 결론은 뭐냐?
좀 초년운이 안 좋았고, 초년운이 가정 환경이나 여러 가지가 좀 안 좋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번 무토가 수호신인데 갑목이 이게 목국도 하니까 이게 아버지거든. 아버지랑도 잘 안 맞아. 그러니까 아버지 때문에 이 사람은 힘들었어. 스트레스 받았고 클 때 아버지 때문에 아주 짜증났어. 그리고 아버지 때문에 이 사람이 공부를 잘 못했을 가능성이 커요. 아버지 때문에 짜증나서 아, 나 공부 안 해. 아우 씨발, 아우 뭐 짜증나. 이래가지고 공부하기 싫었던 경우도 있었을 겁니다. 아버지가 뭔가 분란을 일으켜서 공부에 집중이 안 되게 한다든지 그렇게 일으켰을 가능성이 커요. 결론은 뭐냐? 아버지랑은 좀 잘 안 맞아. 그리고 인목하고 신금 일찍 충돌됐잖아. 월주하고 일주가. 이렇게 되면 일찍 집을 나가기도 합니다. 일찍 집을 나가서 자취를 한다든지, 뭐 아니면 멀리 있는 곳에 왕래를 하면서 공부하게 된다든지, 뭐 그런 현상. 고향을 떠나 타향 객지로 일찍 떠난다. 안 떠나면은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공부하고 다니게 되고 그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아버지가 조금 안 맞는 이 사람을 힘들게 하는 사주팔자로 지금 나오고 있었고요. 사주를 보니까. 근데 아무튼 화운이나 토운이 들어오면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72세도 병오대운이니까 이것도 화운이니까 괜찮고, 결론은 뭐냐? 뒤로 갈수록 운은 좋아지고 안정감이 있어서 괜찮고, 재물복은 있는 사주가 좋은 운을 받으니까 경제적으로 먹고 사는 거, 정신상태가 멘탈이 썩은 것만 아니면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은 없다. 근데 초년고생을 해야 되는데 초년고생은 이미 다 끝났잖아요. 끝났어. 그러니까 짜잘짜잘하게 충돌되는 거, 그런 것만 좀 조심을 하시고, 그리고 이분 사주에 일지에 경신일인데 신천고가 들어갔어요. 신천고. 천고라는 거 뭐냐면 천고성, 고독하다. 그러니까 이분은 결혼했어도 성격 자체가 남자 성격이기 때문에 남편이랑 불화가 조금 생깁니다. 티격태격 한다고 했잖아요. 뭐 티격태격 싸우다가 뭐 잠자리하고 풀리고 뭐 그런다고 제가 이제 약간 농담 아닌 뭐 반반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외로워요. 이 사람은 남편이 있어도 외로울 수도 있고, 뭐 상황적으로 떨어져서 외로울 수도 있고, 남편을 매일 보고 살아도 이 사람은 괜히 외로운 거야. 뭐가 이렇게 믹싱이 서로 안 되니까. 천구성이 있어서 조금 외로움을 항상 간직하고 사는 은미시일 가능성이 좀 크다. 그러니까 외로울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려놓고 받아들이고 명상을 한다든지 기도한다든지 외로움을 즐기세요. 느끼세요. 그러면 외롭지 않습니다. 외로움을 피하려고 하면 외로워져. 근데 외로움을 받아들이고 즐기고 느끼고 기도하면은 외로운 것이 외로운 것이 아니라 조용히 지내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외로운 시간도 외로운 것도 행복한 시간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책 읽는 거, 기도하는 거니까 그렇게 전화위복으로 쓰도록 하시고요. 일단은 어쨌거나 올해 경자년은 좋은 운은 아닙니다. 조심을 하셔야 되고, 내년에 이제 운세를 보면 신축년이니까 뭐 토금의 운이니까 신축년은 뭐 크게 충돌되는 건 없습니다. 올해 2021년보다는 2022년 신축년은 그래도 조금 무탈하게 잘 넘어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천고성이 들어있어서 외로운 사주니까 항상 부부 문제나 갈등 그것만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만 하고 사신다면은 일복이랑 재물복은 있으니까 뒤로 올수록 운까지 따라주니까 뭐 괜찮게 재미있게 살 수 있는 사주팔자고요. 그런데 딱 하나 조심해야 될 거는 너무 남성적이잖아요. 남성적이니까 주변 사람들이 싸가지 없다. 어? 저거 승질머리 지랄 맞다. 싸가지 없다. 이제 속으로 저는 미친년 같아. 저 왜 저 지랄해? 저 재수없는 년이네. 왜 여자가 왜 저 따위야? 죄송합니다. 혹시 이제 뒤에서 그렇게 이야기 들을 수도 있어요. 너무 딱딱한 여자니까. 그러니까 항상 예의를 지키고 항상 웃으셔야 되고, 말을 할 때도 부드럽게, 예, 일부러 연기하듯이 뭐 그랬어요, 뭐 했어요, 안녕하세요, 저 은미예요, 뭐 이런 식으로 일부러라도 이렇게 자꾸 노력을 해줘야 돼요. 이게 너무 이건 딱딱한 여자라 말을 않고 있다든지 행동을 너무 터프하게 하면 오히려 자칫 잘못하면 버릇없고 싸가지 없는 그런 여자로 인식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것만 조심하신다면은 외로운 거 그 부분 조심하고 남들한테 이렇게 좀 구설수와 욕먹는, 욕먹기 딱 좋은 사주예요. 욕 안 먹게끔 뒷담화, 남들이 막 뒷담화 깔 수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비속어 쓰는 겁니다. 아유, 저 태극도령 말하는 거 참 무식하게 말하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뒷담화 깔 수 있어요, 남들이. <laughs> 그러니까 그런 일이 발생이 안 되게 자기가 알아서 행동을 좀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그 두 가지만. 그러면은 뒤로 갈수록 운은 따라주니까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재산도 불어나고 돈도 모아서 집도 넓혀갈 수 있고 그렇습니다. 혹시라도 부족한 게 있다면 이해해 주시고요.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의 카톡으로 문자를 주시면 보강 설명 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